전두환 대통령은 권희혁 문교부 장관으로부터 업무 보고를 받고 2000년대를 예비하는 오늘의 시점에서 대통령 직속으로 설치되는 교육개혁 심의기구를 통해 교육제도 개선책을 강구할 것이라고 말하고 86년 아시아 경기대회가 친절, 예의, 질서, 청결의 대회가 되게끔 학생들이 앞장서서 노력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전두환 대통령은 전라북도청을 연두순시에서 심재홍 지사로부터 업무 보고를 받고 지역 개발은 도민소득과 연결이 되도록 추진하라고 말하고 서해 양식업을 대대적으로 개발하라고 지시했습니다. 이어서 이리공단의 발전과 관련해 가공 귀금속에 대한 특별 소비세를 낮추어주는 방안 등을 연구하라고 말했습니다. 전두환 대통령은 전라남도청에서 전석홍 지사로부터 업무 계획을 보고받고 광양만에 컨테이너 부두를 건설할 계획이며 올해 설계에 착수할 예정이라고 밝히고 전라남도를 관광도로서 또 농공병진도로서도 발전시키는 방안을 연구 추진하며 중소도시에 아파트를 짓는 등 재개발하는 방안을 강구해보라고 당부했습니다. 전두환 대통령은 부산시에서 최정호 시장으로부터 업무 보고를 받고 부산의 인구가 더 이상 늘어나지 않도록 하고 낙동강 하구 주민 이주에 차질이 없도록 할 것이며 부산항의 3단계 컨테이너 부두를 올해부터 건설하는 만큼 공사에 차질이 없도록 협조하며 해운대와 동래 온천장을 하나의 관광권으로 묶어서 국제관광도시로 개발하라고 지시했습니다. 경상남도청 순시에서 이규효 지사로부터 업무 보고를 받고 제11대 국회의원 총선거와 관련해 정치폭력은 다른 폭력을 일으켜서 정치 불안과 사회 불안을 조성하므로 이런 행위를 엄히 다스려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대통령은 청정수역인 한려수도를 관광지로 개발하는 데 있어서 우리 실정에 맞게 계획을 세우라고 지시했습니다.